자, 유튜브, 트위치, 아그드랑. 예, 오늘 해볼 게임은 뭐냐, 록맨10이에요. 잠깐, 아까 전에 방송 소란이 있었어가지고 재점검을 하고 다시 방송을 켰어요. 예, 오늘 해볼 게임은 록맨10이에요. 제가 지난주에 록맨 9도 너무 고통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오늘에서는 뭐 그럴 일은 없을 거예요. 그런 일은 없을 거지만 한번 그 록맨10을 그냥은 엔딩을 진작에 봤기 때문에 이번에는 포르테 모드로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록맨10을 그러면은 켠왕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록맨10이거든? 록맨10 같은 경우에는 기본 select 캐릭터는 록맨과 저기 브루스 중에서 둘이 선택이 가능한 형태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뭐 록맨은 여전히 슬라이딩이 안되고 차지 샷도 안되고 똑같고, 브루스는 록맨 9와 성능이 똑같아요. 모든 성능이 똑같은데 추가 DLC로 포르테가 발매가 되는데 얘로 플레이하면은 무슨 뭐 완전 스피디하게 전개가 돼. 무슨 록맨 X 하는 느낌으로 약간 그런 흡사한 느낌을 주는 캐릭터지. 슬라이딩도 되고 슬라이딩 점프도 되고 심지어 저기 뭐야 7연사가 가능한데 제 뭐야 7방향으로 연사도 돼. 5연사인가 7연사인가 아무튼 그래. 뭐 그렇습니다. 지금 일단 스토리를 간단하게 보고 가도록 합시다. 이게 저기 뭐야 게임이 나온 배경이 그거거든. 저기 뭐 신종플루 있지. 그 2010년대쯤에 신종플루가 전세계적으로 유행을 크게 탔잖아. 그거를 모티브로 해서 만든 거예요. 이게 록맨10 우주로부터의 위협이라고 해서 YD가 그 로봇들에게 도는 신종 독감이라고 하는 그 로보엔자라고 하는 거를 갖다가 이제 그거를 퍼뜨린 거야. 그러면서 로봇들이 저기 독감으로 병들기 시작하면서 막 시름시름 앓고 막 이런 현상이 생기는 거지. 그거를 보고 여기 뭐야 이 상황이 어떻게 된 건지 록맨이 파헤치기 위해서 또 이제 또 YD 또 기습을 가는 거예요. 뭐 YD가 뭐 대충 얘기를 하는데 뭐 이 로봇 독감에 대해 가지고는 뭐 백신을 만드느니 뭐 그래. 맨날 저기 인트로 항상 시작할 때 보면은 비굴하게 항상 뭔가를 부탁하듯이 항상 들어오더라고. YD 종특인 것 같아 아무리 봐도. 그래서 록맨과 브루스가 함께 이렇게 출발을 하는 뭐 그런 인트로예요.
실컷 떠들었는데 아무것도 남기지 못했어. 어떡하면 좋아?
<laughs> 뭐야 잠깐만 잠깐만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이거 뭐야 왜 케조씨 목소리가 왜 나와? 케인님 목소리가 왜 나온 거지? 아니 뭐야 이거 어느 방에서나 다 되는 거임? 자, 아무튼 록맨10 진행해볼게요.
그러면 new game을 이렇게 하면은 캐릭터 선택이 록맨 시리즈 최초로 이제 가능한, 클래식에서 최초로 가능한 형태가 나오죠. 그러면 록맨을 고를 것이냐, 이렇게 저기 브루스를 고를 것이냐, DLC를 구입을 하게 되면 포르테가 나와요. 내가 이 포르테 조작을 얼마나 방송에서 해보고 싶었는지 좀이 쑤셔서 미치는 줄 알았어요. 이제 이걸 함으로써 나의 방송 영역도 넓어지게 되겠지. 좋아요. 그러면 포르테 모드로 가보도록 할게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평범하게 이렇게 노멀로 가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일단 다시 한번 상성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신맨을 먼저 가. 신맨 다음에 펌프맨이에요. 펌프맨 다음이 솔라맨이에요. 솔라맨 다음이 7맨 얼음이죠. 그 다음에 7맨 다음이 니트로맨이고, 니트로맨 다음이 코만도맨이고, 코만도맨 다음이 블레이드맨이고, 그런 다음에 스트라이크맨이에요. 그래서 스트라이크맨이 신맨으로 가요. 이런 상성을 일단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신맨 먼저 가도록 할게요. 켠왕 스타트 끊는다. 템부터 약간의 브금 어레인지가 생겼어. 자, 오케이. 그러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포르테가 이렇게 막 봐봐봐. 고스펙이요. 4연사 되고, 이렇게 저렇게 7방향으로 되고, 저기 슬라이드 하면 슬라이드 점프도 돼. 아주 빠르게 록맨 X 같이. 그 록맨의 포르테의 포르테 성능에서 더블 점프 빼고 다 된다고 보면 돼. 그런데 하나 단점, 벽을 통과를 못해, 총알이. 그 하나의 단점만 끼고 있는데 거진 최고스펙이에요. 아유씨, 뭐 그래. 일단 아무튼 빠르게 진행해볼게요. 빠르게 켠 가야지. 어? 점프 미스야. 점프 미스야. 괜찮아, 괜찮아. 점프 미스야. 그럴 수 있어. 자, 가요. 점프 미스요. 이게 따닥따닥 눌러줘야 되는데 빠르게 1데스라니. 어허, 참네. 어? 아! 아이고. 아이고, 보너스 하나 버리네. 한 마리 죽어놓고 이거 뭐 원점으로 채우지도 못하고 이거 뭐냐 이거? 아이, 뭐요? 나는 포르테 저 대시하는 저 도트가 왜 이렇게 귀여운지 모르겠어. 개인적으로 포르테 8비트 도트를 너무 귀엽게 찍은 것 같아 진짜. 나사들 최대한 많이 먹어야 돼.
오씨, 어! 뭐야? 뭐야, 저거 미사일 낙하하는 게 있었나? 바닥이 열고 닫히는 건 아는데 아까 총알 맞고 죽었잖아. 그래서 그러지. 저 떨어지는 거. 오케이. 아이씨, 저 쳐맞을 뻔했네 또. 아, 갑시다잉. 그러면은 먹을 만한 게 없네. 그냥 가. 그럼 중간 보스네. 중간 보스 왔어요. 아이, 뭐 이상하게 또. 요거는 어떻게 잡냐? 요렇게 해서 불이 들어오면 이게 무조건 이게 위로 위로 그냥 때리면 돼. 혼두다 하듯이 그냥, 아씨, 혼두다 하듯이 때리면 돼 그냥. 혼두다 하듯이. 에? 그 혼두다 켠왕했었죠? 예전에. 혼두다 하듯이 그렇게 막 위로 이렇게 연사하면 돼. 사기급이요. 슬라이딩으로 지나가주시고 이렇게 해서 넘어가는 거죠. 아이씨. 아이! 아이, 죽어 임마. 우씨. 우와! 그렇지. 아, 잠깐만. 나살 먹어야 되니? 나사, 나사, 나사. 아, 그냥 귀찮으면 뭐다? 여기서는 댕댕이 코일이 없어요. 이렇게 합체가 돼. 그냥 자유자재로 날라다니는 거예요. 가스펠과 합체가 가능해. 북미판에서는 트래블이라고 나오는데 일본판 명칭이 가스펠이에요. 가스펠. 뭐냐 저거. 그러니까 뭐 내가 알기로는 명칭이 고스펠로 알고 있는데 그 고스펠이 그거죠. 성악이죠. 성악. 그 성가대? 교회에서 부르는 거 그거. 그게 영어로는 가스펠인 걸로 알고 있거든. 아, 또 발판이니? 이렇게 올라가면 된다. 아, 이거 얼마나 쉽냐. 이런 식으로 잡는 거지. 뭐야, 잠깐만, 잠깐만. 패턴 보고. 오우씨, 오, 깜짝 놀랐네. 아우, 씨. 쌈될 뻔했네. 아, 이렇게 가는 거죠?
이렇게 넘어가요. 뭐야, 저 뭐야, WK 뭐야 저거. 어? 뭐야, 저 어떻게 먹어야 돼? 먹을 수 있겠다. 오케이, 좋았어. 아, 그렇지, 이거지. 엥? 이렇게 먹는 거지. 아. 오, 씨. 오, 쌈들 뻔했네. 아이씨. 아이. 갑시다. 아, 나와, 임마. 오, 그렇지. 에이. 아, 뭐, 가요. 어차피 첫 판이니까 내가 질 리는 없는 것 같아. 갑시다. 빠르게 가요. 첫 번째 보스 신맨이요. 아, 19만에 그 신맨이요. 뭐야, 저기 있나? 오. 누가 이기나 보자. 어? 오. 아이고. 아, 가만히 눌러도 이렇게 연사가 되니까, 어? 눌러주면 된다. 봐봐. 그대로 누르면은, 어? 그대로 눌러도 이거 원래 포르테 기본 성능이 연사가 있어. 빅잼맨, 어? 오졌다잉. 포르테 성능이 치트키급이지, 사실. 어디서 8비트 저기 록맨에서 어떻게 이런 성능 내는 애가 있냐. 근데 도트 찍은 게 간지다잉. 도트 찍은 게 간지다잉. 일단 썬더홀을 획득을 했죠? 일단 나사는 얼마 안 모인 것 같으니까 샵은 나중에 갈게요. 신맨 다음에는 펌프맨이요. 상성대로 진행합니다. 네, 이번에는 쉽게 이번엔 털리지 않을 것이요. 저 끈끈이 저거 먹으면은 그거요. 아이씨, 저게 묻으면은 발이 미끌미끌해져가지고 강제 얼음맵이 돼. 강제로. 이게 길이 두 가지 루트가 있던가 그랬던 것 같은데, 내 기억에는. 오, 그렇지. 아이, 나와. 오케이. 나사는 있는데도 다 먹어주시고요. 그 9, 9 얘기도 하지도 마. 이 얘기도 하지도 마. 아, 와, 지금 생각해도 빠고도니까.
저거 뭐야? 어떻게 건너가야 돼? 저거. 됐다. 깜짝 놀랐네. 저기서 어디로 갈까? 밑으로 갈까? 위로 갈까? 난 위로 가야지. 위로 가겠어. 두 가지 루트거든? 분기점이 원래 잘 없는데 텐에서는 분기점이 좀 많더라. 가스펠스? 이렇게 하면은 가스펠 합체가 되지. 가스펠 합체스. 오이씨. 이거 씨 잠깐만, 미끌미끌해서 어떻게 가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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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미끌미끌해가지고, 아, 저거. 저 기름덩이 던지는 거 저걸 조심해야 돼. 아이씨. 뭐야? 예. 영도를 남기려면 영도를 남겨야지. 텍스트에다가 그 영도 올리는 건 아니요. 어쩔 수가 없구나. 어쩔 수가 없단다. 영도를 잘못 올렸네. 그러면 뭐다? 어떻게 하긴. 뭐 어떻게 하는지는 뭐 당신 재량에 맡기도록 하겠어요. 예. 포용이님, 돈에 고마워요! 내 저거 잘못 던져준 거 실수. 저 괜히 신경 쓰는 게 아니었네.
비둘기야 먹자.
아, 그 얘기 하지 말라고.
맛있죠? 맛있죠?
아니, 그 얘기 하지 말라고. 아, 참. 그 얘기를 하고 있어. 그 얘기 하지 말라니까는 왜 구 나오고 앉았어. 잠깐만. 그렇지. 어우씨. 아! 아니, 슬라이딩 했다고, 나. 아니, 미치겠네. 아니, 슬라이딩 했다니까, 나. 나 미치겠네, 진짜. 아, 나 너무 방심한 것 같다. 개빡겜 간다잉.
구구컷 사랑하는 아들에게 크리스터.
아이! 구, 그놈의 구 진짜.
구구 크러스터.
아, 뭐, 아! 아! 야!
구구 클러스터. 요즘은 구구로 통해요.
야, 내가 구구 크로스를 좋아하긴 하지만은, 어? 쟤 구 노이도 좋을 것 같아. 그러지 마, 좀. 아이. 여기서 쓰면 되겠나? 제발, 존버. 아, 그냥, 이씨, 이렇게 그냥 바로 갈걸. 아이씨, 진짜. 아, 이제 바로 갔으면 되는데, 아이, 뭐한 짓이야. 아니, 근데 대신호도 넘어갈 수 있는데? 아, 미치겠네. 아, 저, 씨. 아, 저 이상한 거, 진짜. 레벨 디자인을 참 얘네가 참 짜증나게 한다. 가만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이거 반복 플레이들 많이 해야 숙달이 되는데 그러지도 않아가지고. 가스페르스! 합칭! 아, 이제 좀 씨, 뭐 좀 가는 느낌이 나네. 아이씨. 무슨 game over를 요거 때문에 두 번이나 봐. 말이야, 방구야, 이게. 으이씨. 보너스인가? 아, 아니구나.
쫀득한 사랑.
쫀득한 과즙 젤리 마이구미.
형, 그거 내 거지.
마이 구미냐, 이번엔? 아이고. 참, 구 찾느라 애쓴다, 진짜. 아유, 구, 구 찾느라 애쓴다. 아유.
형 거다. 알았어?
그만해, 그만, 어? 자, 여기서는 상성 가요? 뭐야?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썼지? 아유, 너무 많이 썼는데? 야, 일로와, 여기. 아이씨. 맞았다. 아, 너무 많이 썼는데? 오케이. 아, 괜찮아. 뭐, 이 정도면 딱총으로도 잡을 수 있어.
우와! 그래도 이 정도면 잡았으니 다행이지. 아이. 소모가 왜 이렇게 빠르냐, 저거. 원래 저렇게 소모량이 많았나? 구도? 아니, 저 맞추기가 좀 애매하네. 자, 한 개 가지고 저기 시간 나와 있을 때 시간 타도 한 두세 번 때릴 수 있긴 한데, 아, 두 번까지인가? 때릴 수 있긴 한데, 너무 애매한데? 그리고 워터 쉴드를 획득을 했어요. 이걸로 록맨 9같이, 자, 아, 또 9, 아. 록맨 9같이 저기 뭐야, 파밍이 잘 안 되는 형태이. 저거는. 그냥 쉴드 도는데, 저게 낮게 나서 성능이 좀 안 좋아. 록맨 9 쉴드에 비해서. 일단 그래. 그러면은, 펌프맨을 깼으니까, 그 다음은 솔라맨 갑니다. 솔라맨. 아, 휘성도에 생각난다, 갑자기. 솔라맨 가요. 예, 솔라맨은 빠르게 진행해야겠어요. 우와, 뭐야. 아, 밑에 발판이 그거구만. 앞으로 가는 발판이구만. 더럽게 빠르네. 오케이. 그렇지. 이렇게 가는 거죠. 오씨. 그래. 이렇게 해서 갑시다. 뭐야. 뭐야, 세포 분열해? 세포 분열도 안 해, 로봇이? 많이야? 저게? 아이씨. 나, 아이씨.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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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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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보너스 먹고! 중간 보스냐, 그 다음이? 중간 보스네? 파밍용으로는 부적합해. 아까 그게. 오! 오, 아! 이 중간 보스는 개껌이지? 그렇지. 잡았죠? 그렇지. 아, 포르테가 그나마 저 보스를 빨리 잡네. 저 또 짜증나는 건데, 저거. 중간 보스들 역시 각도가 있는 거라서, 각도샷이라서 너무 사기야. 오오, 뭐야? 오씨, 깜짝이야. 아, 이동하는 거 너무 짜증나, 저거. 반갑습니다. 팔로우 한번 부탁드릴게요, 초코마님. 너무 학고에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팔로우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포르테가 너무 성능이 사기야. 합체하는 것부터 너무 좋아 진짜. 오씨, 깜짝이야. 너무 좋은 것 같아. 우와! 아이씨. 참고로, 아! 아, 나 조절 실패했네. 록맨 세븐에서 처음 나온 캐릭터인데, 저기 YD가 록맨을 저지하기 위해서 만든 히든 병기인데, 와이디한테 나온 자기가 너무 강력해서 와이디 따위한테 있을 수 없다고 하고 자기가 빠져나온 거예요. 자기가 빠져나와서 약간 원래 록맨한테는 항상 저기 라이벌 의식을 갖고 있는데 그래도 뭐 와이디한테도 불만이 많이 쌓였었나 봐요, 그동안. 그러니까는 저기 퇴사하고 나온 거겠지. 아, 씨. 아이템, 아이템? 오케이. 아, 어차피 또 써야 되잖아. 뭐 올라가려면. 안 올라가지? 헐, 미쳤다니. 아! 어우, 다행이다. 좋았지. 오우씨, 깜짝이야. 뭐 이래 많어? 잠깐만. 뭐가 이래 많어? 아! 오, 다행이다. 아, 씨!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얘는? 일단 저 오른쪽이 너무 저 난관이다, 약간. 오케이. 이캔 개꿀스. 오졌죠? 아, 근데 잠깐만, 잠깐만. 근데 어차피 올라가려면은, 아, 진짜 잠깐만. 올라가려면 짜증나. 반대로 가야 되잖아. 아, 진짜. 아, 짜증나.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오케이. 아, 살았다. 아, 왜 코스 더럽게 짜놨네, 진짜. 왜 이렇게 더럽게 짜냐? 오케이. 아이씨. 아이! 보스네? 예, 오케이, 보스 왔어요. 갑시다. 빨리 가요. 포테 7년사도도 잡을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저 솔라맨도 저 패턴이 좀 더러워서. 항상 가요. 가만히 앉아있어도 되지? 굳이 미사일 안 쏴도 돼. 그렇지. 아, 좋았다. 아, 좋았어. 차라리 아까 저기 뭐야, 그 저기 신맨 그 상성 그 있잖아. 그 펌프맨? 펌프맨 그거 잡는 거보다는 훨씬 낫다. 편하게 잡네. 훨씬 낫네 진짜로. 아유, 뭐 저거는 따로따로 쓰는 맛이라도 있지 뭐. 불편해. 저 아까 구름 그거 무기 쓰는 거. 자, 일단 그렇고 솔라맨 다음이 7맨이죠. 7맨 가요. 아, 얼음판이네. 아이씨, 미끌미끌한 판 정말 싫어하는데. 갑시다. 가요!
오씨. 가요, 가요. 아, 빠르게, 빠르게 가야지. 어우씨, 깜짝이야. 교통사고 날 뻔했네? 아우씨. 오씨. 오, 깜짝이야. 이 얼음 저게 두 번 건드리면 깨지는 걸로 돼 있어. 오, 뭐야. 오! 내가 생각을 잘못했구나. 오케이. 아이씨. 일단 보너스를 먹고. 아! 그냥 전략적으로 이렇게 해서 내려가는 거지? 오! 아이, 저거 록맨 1에 나왔던 거 아닌가 저거? 움직이는 거? 록맨 1에 나왔던 게 맞는 거 같은데 저것도 되게 짜증나지 저것도. 뭐야? 위로 가야 되나? 아, 위로 가야 되네? 못 간다. 아이씨. W캔 있는 것도만. 아이. 맞으니까 튕기는구만, 저거는. 오케이. 아, 그냥 W캔 버리고 가자. 아, 아까 죽겠네. 아, 뭐야. 어이씨, 더럽게 안 죽네. 무슨 혼두다 하는 것 같아. 이게 록맨인지 혼두다인지 약간 정체성이 헷갈리기 시작했어. 아이씨. 오케이. 뭐냐, 저거는? 아, 그래도 알맹이도 새끼 까는 건 아니네. 아! 오씨, 숨질 뻔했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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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매 깜짝이야. 오이씨, 숨쉴 뻔했다. 아, 저게 얼음 밑에 저거를 하나씩 깨주더라고, 정호비. 그걸 좀 조심해야겠지? 오케이, 됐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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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번엔 실수 없다.
오, 씨, 오! 밀려서 뒤지겠네, 이거. 오히려 밀려서 뒤지겠다, 밀려서. 아이씨. 오케이, 아, 그렇지. 아, 도착했죠? 아, 좋았어. 그럼 여기서 상성 가요? 상성 가야죠. 자, 갑시다. 어, 뭐야? 아, 오는구나. 아! 아, 끝났죠? 오케이. 끝났죠? 잉? 뭐야? 오, 깜짝 놀랐네. 좋아요. 잉? 저게 두 개도 갈리는데 내가 봤을 때는 통째로 맞는 게 데미지가 더 센 것 같네. 난 갈리는 게 데미지가 더 셀 줄 알았는데 한 개 약한 것 같아. 어머, 그래. 그러면은 보자. 그러면은 획득하는 게 7 스파이크를 얻는데 저렇게 저 발판에 저 가시 같은 게 생겨요. 저기 밟거나 하면은 저기 데미지를 받는 형태, 그런 형태예요. 그러면 여기서 한번 중간에 한번 세이브를 해야겠지? 일단은 세이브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보스를 4마리를 잡았네. 자, 그러면은 여기서 한번 끊고 가도록 할게요. 여기서 한번 끊고 가도록 하겠습니다.